안녕하세요. 저희는 대한민국에서 꾸준한 사회적 이슈로 거론되고 있는 고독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먼저 고독사란 가족, 친척 등 주변 사람들과 단절된 채 홀로 사는 사람이 자살, 병사 등으로 혼자 임종을 맞고 시신이 일정한 기간이 흐른 뒤 발견되는 죽음을 의미합니다. 주로 독거노인, 독신자, 실직자, 무연고자에게서 자주 발생합니다. 여기서 무연고자가 사망하는 경우를 무연고 사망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사망자에게 연고자가 아예 없거나 연고자를 알 수 없는 경우 또는 연고자가 있지만 사회 경제적 능력이 부족하거나 가족관계 단절 등 다양한 이유로 연고자가 고인의 시신 인수를 거부하거나 기피하는 경우까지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독사의 원인에는 대표적으로 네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결혼 가치관, 개인주의로 인한 일 인 가구의 증가입니다. 일 인 가구의 경우 혼자이므로 보살펴줄 이가 없기에 다가구에 비해 고독사할 확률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 이유입니다. 물가 상승, 고령화로 인하여 정년퇴직 후 재취업, 취업난 등으로 인해 고독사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사회복지의 사각지대입니다. 이공삼공 세대를 비롯하여 사공오공 세대의 경우 고령층에 비해 비교적 젊은 층에 속하기에 사회 고독사 예방 사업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족 간의 갈등이 있습니다. 이는 유산 상속 문제, 아동학대, 그리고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 간의 가치관 충돌 등으로 인하여 발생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나라의 고독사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놀랍게도 최근 삼 년간 청년층과 노인 남성층에서 무연고 사망자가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이나 늘어났다는 통계 결과가 있었습니다. 이들 상당수는 고독사한 것으로 추정되는데 연령대별로는 사십 대 미만의 청년 고독사가 육십삼 명에서 백이 명으로 육십이 퍼센트 늘었습니다. 그리고 노년층 고독사 증가세도 계속됐는데 육십에서 육십사 세의 고독사 증가율이 칠십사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육십오에서 육십구 세가 육십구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칠십 세 이상이 육십사 점 육 퍼센트로 고독사가 크게 늘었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우리나라에서 계속 증가하고 있는 고독사를 줄이기 위하여 현재 보건복지부에서 어떠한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노인 고독사의 경우 민간과 공공기관의 콜센터 상담원이 일 대일 안부 확인 전화, 일명 사랑있는 전화를 드리고 자원봉사자가 직접 방문하여 보살펴드리는 마음 있는 봉사 프로젝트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 부산시는 일 인 가구를 위해서 일 인 가구 전수조사를 실시하여 지역사회보장협의체를 통해 주민 네트워크를 강화하여 고독사를 예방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서울 금천구는 일 인 가구가 건강을 챙기는 데 소홀하기 쉽다는 점에 주목했다고 하는데요. 혼자 사는 청년들을 위한 간편한 조리법을 보급하는 등 혼밥족 맞춤형 건강관리 종합대책을 시행 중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여러 가지 해결 방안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지금보다 더 고독사 예방을 위하여 각 지방자치단체와 정부에서 복지의 사각지대를 놓치지 않으면서도 꾸준하게 고독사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